안녕하세요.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. 여기 신내 8단지 화성아파트 13일차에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설명드리겠습니다. 타일 다 마무리가 안 됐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타일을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. 먼저 마무리한 모습 보여드리고요. 줄눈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요. 보면 어제 바닥이 안 돼 있었잖아요. 바닥 타일을 이렇게 다 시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 시공했고, 이런 평탄 클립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다 걷어내고 여기 줄눈을 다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오늘 시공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안 들어가려고 밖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. 벽면에 이렇게 전선들은 다 용도가 있는 거예요. 전선들은 드라이라든지 조명이라든지 콘센트라든지 이런 용도가 있기 때문에 다 사용할 겁니다. 그리고 눈썰미 있는 분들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필름 작업도 했습니다. 이 집에 필름 양이 많지는 않아요. 오늘 보시면 이렇게 9mm 저희가 만들었잖아요. 이런 부분을 다 필름으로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됐습니다. 이쪽도 보시면 필름이 깔끔하게 이렇게 45도 각쳐서 깔끔하게 시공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. 되게 깔끔하죠. 그럼 이제 필름이 이렇게 시공되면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여기 보양을 해야 됩니다. 테이프 가져와서 다 보양을 쳐야 돼요. 왜냐면 계속 찍어 먹거든요, 사람들이. 이쪽도 보여드릴게요. 필름 이렇게 깔끔하게 했죠. 저희가 쇼컷 요거 좀 올렸는데 9mm 문선 생각보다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조회수 만회가 넘어갔어요. 만회가. 반대쪽도 이렇게 문선을 했습니다. 여기 부분은 도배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마감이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자잘한 거 이제 잔손들을 슬슬 볼 때가 됐어요. 벽에 이제 튀어나온 거부터 해서 다 제거할 거 제거하고 폐기물도 한번 싹 빼야 됩니다. 그리고 타일 공정이 다 이렇게 마무리됐고, 보면 이제 밑에 이렇게 받침대에 받쳤잖아요. 우리가 흔히 한치각, 뭐 다루끼라고 많이 하는데, 이런 부분은 타일이 양생되기 전까지 처지지 말라고 놔둔 거예요. 근데 굳이 이거를 뗄 필요는 없어요. 싱크대가 이렇게 다 가려주기 때문에 굳이 뗄 필요는 없습니다. 뭐 떼고 싶으면 떼셔도 됩니다. 근데 이거 떼다가 잘못하다가 타일 깨먹으면 또 머리 아프잖아요. 굳이 뗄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또 타일을 했죠. 여기 타일 붙인 지가 좀 됐죠. 좀 돼서 이제 줄눈까지 시공을 했어요. 줄눈까지. 지금 경사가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가파르게 좀 잡혀 있고요. 물이 이쪽으로 잘 빠지게 지금 시공을 해놨습니다. 세탁기는 이쪽에 위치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콘센트도 하나 이렇게 빼놨습니다. 우수관 뒤에도 되게 깔끔하게 따놨어요. 잘 안 보이시겠지만 뭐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깔끔하게 잘 처리를 해놨습니다.
자, 여기도 이제 집 형태가 서서히 갖춰져요. 갖춰지고 있고, 이제 필름이 끝나고 나면 좀 있으면 이제 도배도 해야 되는데 저쪽에 단열도 하나 쳐야 되고 자잘하게 할 일들이 있어요. 내일 아침에 와서 단열도 치고 쓰레기도 빼고 이제 모서리 보양 테이프도 치고 이런 작업들을 좀 할 예정이고요. 여기 주방이 들어가면 되게 예쁠 거예요. 주방을 나름대로 막 머리 써서 만들어 놨거든요. 이렇게 가벽도 세우고 했기 때문에 나중에 완성된 모습 되게 멋질 것 같고, 오늘은 뭐 그렇게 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큰 작업이 없어가지고. 하여튼 이상 마치고 다음 이제 이어지는 공정도 지속적인 뭐 그 시청 부탁드리고요. 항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